자, 지금 육수가 펄펄 끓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선지해장국 1탄 선지 삶는 방법을 보여드렸죠. 자, 오늘은 그 선지해장국에 우거지국을 끓이는 방법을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육수는 50리터를 잡았습니다. 육수를 50리터를 잡았는데, 만약에 사골 국물이 있으면, 24시간 끓인 사골 진한 육수가 있으면 물이 50리터가 들어간다고 할 때 약 사골 국물 10리터 정도 넣으면 아주 국물 맛이 더 뒷맛이 구수하니 좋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사골 국물이 없다면 그냥 뭐 예를 들어서 갈비탕 국물이 좀 여유가 있다, 아니면 잡고기 등을 이용을 해서 고기 육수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반면에 육수가 아무것도 없어요. 사골 국물도 없고, 예, 또 고기 삶은 국물도 없을 때는 하는 수 없이 그냥 맹물로 하셔도 됩니다. 다만 사골 국물이 없을 때는 사골 원액이 있습니다. 예, 마트 가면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1kg짜리를 구매를 하셔서요. 요 50리터 기준으로 했을 때 500g을 넣으시고 사골 국물 대신에 사용을 하셔도 맛이 아주 똑같이 잘 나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제 동영상에서 육개장 다대기 만드는 방법을 아마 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요거는 다대기를 넣는데 육개장 다대기를 사용하십니다. 예, 요 육개장 다대기는 아주 다방면에 사용하는 데 있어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놓게 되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육개장 다대기, 네, 2kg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소고기 다시다입니다. 소고기 다시다 400g입니다. 자, 요거는 미원입니다. 미원 400g입니다. 자, 이렇게 뭐 조미료를 넣고 안 넣고는 여러분들 의향에 달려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조미료를 이렇게 적당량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조미료로 인해서 그래도 이렇게 일반 업장에 가서 드시게 되면 선지국, 해장국의 고유한 맛이 그대로 나옵니다. 만약에 다시다나 이런 걸 조미료를 사용하지 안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일반 우리가 먹는 선지국, 그런 선지국과는 조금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육개장 다대기, 이렇게 조미료 준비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된장을 육수에 이렇게 묽게 개 놓은 겁니다. 된장을 저는 지금 찌개 된장을 이렇게 이제 육수에 풀어놓기 위해서 물에 이렇게 지금 묽게 풀어놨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한번 걸러줘야 되기 때문에 육수에다가 이렇게 묽게 한번 풀어놓고 고운 체에 한번 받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된장을 지금 저는 여기에 3kg를 육수를 개어놨습니다. 자, 또 참고로 알아두셔야 될 게, 된장을 사게 되시면 콩 알갱이가 있는 게 있고 콩 알갱이가 없이 나오는 된장이 있습니다. 만약에 알갱이가 없는 된장일 경우에는 굳이 체에 걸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된장 1kg만 넣으셔도 무관합니다. 콩 알갱이가 없는 된장일 경우에는 1kg. 자, 알갱이가 있을 때에는 일반 찌개 된장 콩 알갱이가 있는 된장을 사용하실 때는 3kg를 이렇게 물에 개 가지고 고운 체에 걸러 가지고 육수에 넣는 겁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육수가 끓고 있죠. 자, 여기에 먼저 육개장 다대기 먼저 여기에 넣어줍니다. 육개장 다대기 먼저 이렇게 먼저 풀어지게끔 덩어리가 됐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끓을 때 이렇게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육개장 다대기 넣고요. 자, 다시다, 미원 넣습니다. 자, 이게 조미료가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인분수로 치면은 n분의 1 하게 되면 아주 극소수의 조미료가 들어간다는 것을 아마 아시게 될 겁니다. 이 양이면 선지 해장국 있죠? 선지국 100에서 120그릇이 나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건 아까 된장 육수에 풀어놓은 것입니다. 자, 이렇게 고운 체에 고운 체에 이렇게 걸러줍니다. 이렇게 담궈 가지고요. 자, 여기에 뜨거운 육수를 자꾸 부어주시면서, 네, 굵은 건더기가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걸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불이 켜진 상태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 익숙하니까 이렇게 하지만은, 네, 이게 뜨거운데 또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요. 다른 용기에다가 이렇게 따로 된장물을 걸러 가지고 붓게 되면 훨씬 좀 수월하시겠죠. 예, 저는 지금 그냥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저는 이렇게 해버릇 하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흔들어 가면서 하면은 다 걸러져요. 이렇게 콩 건더기가 이렇게 나오죠. 예. 이게 건더기까지 들어가게 되면 나중에 이게 아주 기분 나빠요. 예. 그리고 건더기 있는 된장을 사용하시면, 예, 오래 끓이게 되면 국물이 쓴맛이 우러나와요. 요 콩 알갱이에서. 이게 이제 그 된장이 이제 우리가 짜게 담잖아요. 그 염분이 이 알갱이에서 우러나오는 맛은 좀 쓴맛이 나요. 예, 그래서 요거를 걸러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알갱이가 없는 거를 사용을 하실 때는, 또는 이걸 갈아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갈아서 사용하거나 알갱이가 없는 거일 경우에는 1kg만 들어가면 됩니다. 된장이 너무 진하게 넣으면 이게 해장국이 아니라 그냥 된장국이 돼버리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는 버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양념은 이제 이렇게 하면은 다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우거지가 들어가야 되겠죠. 예, 저는 지금 우거지를 미리 다 삶아서 이렇게 끓일 때 그냥 넣기만 할 수 있게 5kg씩 봉지에 물기를 꽉 짜서 담은 다음에 냉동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로 넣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배추 우거지는요, 여기에 삶은 상태로 물기를 짜서 얼린 상태에서 10kg가 들어가겠습니다. 10kg요.
이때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육수가 끓을 때 뜨거운 육수가 튈 수가 있으니까 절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시간에서 1시간 반을 이제 중약불로 해서 계속 끓여주시면 됩니다. 우거지가 푹 무를 때까지요. 푹 무를 때까지 졸이는데 약 한 30분 정도 끓었을 때 마지막에 여기를 대파를 넣겠습니다. 대파는 약 3kg 정도 들어가면 적당합니다. 이제 대파를 이따 자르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넣는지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계속 끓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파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대파. 자, 대파는 반을 갈라서 자, 이 정도 길이로 자르시면 됩니다. 3.5에서 4cm, 예, 이 정도로 보통 길이로 잘라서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우거지가 30분 정도 삶았을 때 대파를 넣어주면 됩니다. 대파를 넣음으로써 국물의 감칠맛이 확 살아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대파 준비했습니다. 잠시 후에 넣겠습니다. 자, 지금 우거지 40분 정도 끓었습니다. 이제 파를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썰어놓은 파 이렇게 집어넣어서, 자, 파를 집어넣고 나서 3, 40분 정도 더 끓여주시면 됩니다. 파가 푹 물르게 우거지하고 같이 부들부들하게 이렇게 끓여주시고, 자, 지난번에 선지 삶는 과정 보여드렸죠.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선지 삶은 물을 선지를 다 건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선지국을 전문으로 하는 집에서는 선지 삶은 물도 맑게 가라앉혀 가지고 맑은 물만 적당량 요때 여기에 같이 섞어 주시면 선지국이 아주 맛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끓인 다음에 나갈 적에 뚝배기에다가 선지하고 앉힌 다음에 콩나물을 좀 더 넣어서 같이 섞어서 끓이게 되면 아주 더 국물이 시원한 맛이 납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 30분 이상 더 끓이고 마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뚝배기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지 자, 이렇게 지난번에 작은 국자로 떠서 삶았었죠. 이렇게 한 3개 정도면 1인분 양이 충분합니다. 여기에다 이제 양을 삶아서 썰어서 넣게 되면 양선지 해장국이 되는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거지하고 골고루 담아서 끓여서 마지막에 탕파 조금만 올려서 끓여 나가면 선지 해장국이 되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콩나물을 조금 넣게 되면 국물이 좀 더 시원한 맛이 납니다. 지금 저희는 콩나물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우거지 선지 해장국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자, 이렇게 지금 1시간 20분 삶았습니다. 우거지가 충분히 물렀습니다. 자, 요때 1시간 반 가까이 우거지를 놓고 끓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육수를 50리터 기준을 잡았다고 그랬죠. 네. 자, 여기에 지금 전혀 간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 된장이 들어갔고 육개장 다대기가 들어갔고 또 다시다가 들어갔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다시다에 또한 간이 아주 염분이 강합니다. 때문에 간을 하더라도 마지막에 반드시 간을 보신 후에 싱겁다 싶을 때 소금 간을 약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거지를 이렇게 끓이고 났을 때는 그만큼 끓이는 동안에 육수가 쫄았겠죠. 예. 간이 아마 약간 짜게 됐을 수도 있습니다. 간을 전혀 하지 않았어도요. 그때는 마지막에 물을 좀 더 간을 맞출 정도로 잡으시고 한번 확 끓인 다음에 바로 꺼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육수를 완성시키시면 선지 해장국이 다 되는 겁니다. 자, 간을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간이 딱 맞습니다. 아마 거의 간이 맞을 겁니다. 근데 이제 개중에 싱겁게 드시는 분들은 약간 짜다는 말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만약에 좀 더 싱겁게 하고 싶다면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물을 조금 잡으셔가지고 거기에 걸맞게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 다른 건 일체 더 사용하지 않으셔도 충분합니다. 자, 이제 뚝배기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거지하고 국물하고 비례해서 뚝배기다 담아 가지고 이제 이렇게 끓입니다. 예, 이렇게 끓여서 나갈 때 이제 탕파만 조금 위에 올려서 나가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선지해장국 완성입니다. 자, 약주 좋아하시는 분들 속풀이 해장국 한번 직접 만들어 드셔보세요. 아주 시원합니다. 감사합니다.